음,
솔직히 영어를 못해서 우리나라는 왕따 되잖아요.
음,
애들 왜 이렇게 분위기상 엄마들 그런 걱정하잖아요. 어, 우리 애가 영어를 못해서 왕따가 되지 않을까 뭐 이런 거.
음. 영어를 사용해야 영어로 왕따를 시킬 수 있지 않을까요?
그쵸? 그러니까 뭐 대치동이나 이런 데 빼고는 다른 동네에서 영어 못한다고 왕따 당하진 않지 않아요?
네. 영어로 왕따를 당한다는 건 일부 사람들의 얘기일 것 같아요.
그쵸?
우리나라 아이들이 그렇게 인성이 쉬운 말로 개판이진 않거든요.
그리고 영어 그렇게 또 다 잘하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웹툰이 유행하는 거를, 그러니까 트렌드를 따라가지 못하는 거, 유행을 따라가지 못하는 건 아이들이 놀림거리가 될 수는 있겠지만, 영어를 못한다고 해서 한국말을 쓰는 아이들이 아, 쟤는 영어 못해라고 왕따를 시킨다.
응. 응, 응.
그건 드라마에나 나오지 않은 얘기일까 싶어요.
아니 나는 그 강남 아줌마들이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어, 음.
영어로 연극을 하는데 그 팀에서 얘 때문에 뭐 점수가 안 나오고 어쩌고저쩌고 뭐 얘 때, 그러니까 여, 다섯 명이 점수 똑같이 나오는데 영어 못하는 애가 있으면 얘가 왕따를 당한다는 거야.
아, 어허.
그래서 영어 학원을 보낸다는 거야. 그래서
저는 정확하게 얘기했으면 좋겠어. 그건 영어의 상황의 이해력이 조금 부족하거나 아니면 표현력이 부족하거나 혹여 또는 암기력이 조금 아직은 미치지 못해서 못하는 것 뿐이지, 영어 연극엔 대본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예.
그 상황을 정확하게 이해해서 정해진 말만 표현을 잘하게 배우는 게 영어 연극인데 그걸 못한다고 해서 영어를 못한다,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쵸. 어. 아.